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뉴스입니다. 최근 보건복지부는 물 충분 섭취자의 비율이 감소하고 커피, 콜라와 같은 음료 섭취자의 비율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밝혔습니다. 이에 국민들의 건강 악화를 우려한 정부가 일정 시간마다 물을 섭취하라는 정책을 발표하였습니다. 신소영 기자입니다.
흔히 알려진 하루 2리터 물 섭취는커녕 1리터 이상을 섭취하는 인구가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순수한 물 대신 탄산음료나 주스 등을 통해 수분과 함께 당을 섭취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섭취 습관은 만성 탈수, 비만, 당뇨병 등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국민들의 건강을 우려하는 입장과 함께 새로운 물 정책을 발표하였습니다. 데일리 워터라는 어플을 통해 1시간 간격으로 알람이 울리면 10분 이내로 물을 섭취해야 하며 이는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까지 시행됩니다. 한 달에 마셔야 할 물의 양은 1인 기준 총 42리터, 500ml 생수병을 기준으로 약 84병이며 정부에서는 매달 40병씩 지원할 예정입니다. 신소영 기자였습니다.
아, 맞다. 나라에서 물 준다고 했지? 그 물 왔으려나?
사람 몰리기 전에 빨리 다녀와야겠다. 어, 혹시 모르니까 물 하나 챙겨가야지. 확실히 물 계속 마시니까 효과가 있긴 하네. 피부 좋아진 거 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뉴스입니다. 물 마시기 정책이 시행된 지 2주가 지났습니다. 이에 국민들은 피부가 좋아졌다, 혈액순환이 활발해졌다 등의 건강 호전을 느끼며 긍정적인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뉴스 첫 소식에 앞서 오늘의 마지막 물 섭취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지금 마셔야겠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SNS를 통한 물 마시기 챌린지가 유행인 가운데 여러분들도
어, 수정. 수강 신청했어?
나 완전 망했어.
아, 올클 못했어?
어, 어떡하냐, 진짜.
아, 괜찮아. 다음에 또 자면 돼.
그치?
어, 야, 알람 울린다. 야, 우리 누가 물 더 빨리 마시는지 대결할래?
어, 아, 야, 나 물이 없다. 잠깐만 기다려. 금방 가져올게.
아, 오케이. 준비되면 말해.
준비됐어.
야, 시작한다. 준비, 준비. 3, 2, 1, 시작!
응. 아, 요즘 몸이 왜 이러지? 아.
물정책이 시행된 지 70일째, 과도한 물 섭취로 인해 물 중독증 신고 사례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물과 나트륨의 비율이 무너져 저나트륨 혈증에 빠진 것이 그 이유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에 정부는 나트륨 보충을 위해 물과 소금을 함께 섭취하기를 권고하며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였습니다. 신소영 기자입니다.